동순? 전 동순입니다.
제일. 동순.
아무래도 동순.
제 취향이 여자분 다 동순이요.
동순. 동순. 동순이! 저도 동순이요.
바다다! 전 벌레 싫어하니까 바다.
산.
산.
인우야. 바다. 수영 좋아. 바다. 자, 다음.
뭐야 이 사람?
뭐야 이 사람?
누구든 들어오십시오. 다 씌워드립니다.
뭐야 이 사람?
씌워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운명.
운명? 결혼가. 운명. 뭐야? 그냥 착해서 씌워줄 것 같아요.
어? 원인 제공은 인우죠? 네. 제가 인우가 더 최악입니다.
인우. 인우. 인우.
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현빈이잖아.
인우.
연서형 말을 안 해.
현빈이. 아, 죄송해요.
헐.
현빈이.
와, 헤이죠.
해주죠. 와, 왜 소용없어?
테이.
저 테이 하겠습니다.
태주. 전 테이 씨.
현빈. 인우.
인우. 현빈. 현빈.
인우요.
오! 21살 대강이가 낫죠. 5살은 또 21살 봐야 돼. 또 봐야 되는데.
21살 대근이 5명.
저 5명 하겠습니다.
5살 대근이 1명.
자신 있어.
1명 가겠습니다.
5살이 귀엽잖아요.
5살 이쪽이야.
<laughs>
5살.
대근이 너무 많아.
한 명.
5명. 저도 1명.
저는 애드립이 되기 때문에 대사를 잊어버리겠습니다.
대사 잊어버리기.
저 대사 잊어버리겠습니다.
저도 대사. 대사?
네,
일단 소품 아무도 안 하니까.
와.
대사.
소품 잊어버리겠네.
대사.
잘 까먹는 사람 대사 잊었습니다.
즉흥 연기는 소품이 없어도 해야 돼요.
차라리 담배 걸리는 게 F도 없고 학주한테 걸리겠습니다.
학주한테 담배 걸리기.
거기.
거기 여기에요. 담배 걸릴게요. 담배.
학주한테 담배 걸리기가 낫죠. 담배 걸리기.
담배가 왜 담배?
아, 여기로 안 오세요.
F 담배 걸리는 게 낫죠.
담배 걸리.
말하고 막.
F 걸리기.
F. F 받기.
담배가 나을 것 같아요.
이제 누가 공지해주나 이런 게 나온 거예요 여기서. 수업 중 강의실에서가 낫지.
수업 중 강의실에서.
저는 받고 싶은데요. 강의실에서 공부인데.
수업 중 강의실에서.
이런 거 한 명씩 해줘야
저는 과 단톡으로 가겠습니다.
단톡을 하면 남으니까요.
강의실. 단톡. 공개 고백. 단톡.
이게 나을 것 같아요.
역시 사람을 다 이해하고 봐야 돼.
이거는 뭐 양산으로도 쓸 수 있고 밑에 살짝 낭만. 근데 저는 후자를 해보고 싶기 때문에.
비 오는 날 우산 없이 다니기.
비 안 오는 날 우산 들고 다니겠습니다.
비 안 오는 날 우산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
일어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비 안 오는 날 우산 들기로.
저는 우산 안,
비 오는 날 우산 없이 다니기. 우산 들기. 우산 들기. 우산 들기! 낭만이죠.
낭만이지.
크기가 어느 정도인가요?
지능이 있어요?
이만해요. 감정이 있어요?
아! 죽여, 죽여. 어디야? 죽여.
이만해요.
어떻게 해.
지능도 있고 감정도 있어요. 말도 해요? 말도 해요. 그 목소리로? 네.
어쩔 수 없지.
에프킬라.
모습만 변한 거예요.
이만한데 이거는 빼야지. 에프킬라.
전 같이 살게요.
한 사람만, 한 벌레만 아니라.
그냥 같이 살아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는.
와.
건들 것 같은데?
저는 사랑을 선택.
못 살 것 같아요. 같이 살아요. 같이 살겠습니다. 같이 살아서 되돌려주기. 난 싫어! 옷이라도 입히면 괜찮지 않을까요?
돌려준다고.
번지점프를 하다! 화이팅!
안녕!